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가 빅히트에 사십억을 투자해서 이십칠 배 수익이 났다고 합니다. 거의 대충 잡아도 천억이 넘죠. 자, 아무튼 이게 조금 예, 속상한 좀 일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를 제가 이제 디피씨 관련주로, 빅히트 관련주로 말을 했는데, 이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주주분들이 이 무슨 빅히트랑 엮지 말라고 이민매도로 갈 거라고 막 그렇게 이제 제 영상에 댓글로 예, 뭐라 하셨던 기억이 나는데, 예, 그분들 잘 먹고 계시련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주주분들 축하드리고요. 예, 그리고 단타로 입성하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자, 그와 관련해서 이제 뭐 디피씨나 키이스트, 초록뱀, 엘비세미콘 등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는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큰 상승을 하고, 예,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큰 상승을 하고 지지를 해서, 큰 상승을 하고 지지를 해서 앞에 물량을 받고요. 얘가 물량을 한 번 더 어떻게 받았냐면은, 예, 갭에서 예, 이 위쪽 음봉을 받고, 예, 위쪽 음봉을 받고 내려왔습니다. 그렇단 말은 뭐예요? 오늘 지지하고 오르던 자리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걸 보고 대부분 어느 정도 차트를 보는 사람은 이걸 올라갈 자리가 아니라 오늘 지지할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사실 올라가는 자리입니다. 예, 사실 올라가는 자리고, 이 올라가는 자리에 대해서 조금 예, 생각을 여러 가지로 해봐야 되지만은 뭐 예, 어느 정도 힌트를 드리자면요. 예, 힌트를 드리자면은 일단은 분봉을 보는 게 제일 좋고요. 예, 분봉에서 예, 정답이 거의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 지수 차트랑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똑같죠? 지수 자리 매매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 매매한 종목들이 보통 어떤 게 있습니까? 음봉을 품은 양봉 매매, 그렇죠? 예, 이런 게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게 올라갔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올라갔고요. 그렇죠? 예, 이렇게 다 올라갔습니다. 자, 아무튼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는 이제 더 이상 목표가가 없고요. 여기서 잡고, 예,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잡고 여기서 들, 들고 있습니다. 왜 여기서 잡았냐고 물어보시면은, 자, 여기 분봉상 이십일선을 지지하고 여기 윗꼬리 육공이공, 예, 육공이공을 지지하는 포인트죠. 예, 그래서 제가 여기서 잡고, 예, 이걸 다 먹었습니다. 여기서 잡고 이거 먹고, 여기서 잡고 이거 먹고. 자, 아무튼 예, 이렇게 먹었고요. 음, 뭐 다른 거 없, 이제 뭐 다른 디피씨 이런 거 보기 전에 어차피 지금 이 지수 자리에서 매매한 종목들이 어떤 거 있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이게 있고요. 현대공업, 예, 셀리드가 있고요. 다 같은 거죠. 그렇죠. 맥스로텍이 있고요. 네오크레마는 중간에 나왔습니다.
인베니아는 모두 이제 지금 들고 있습니다. 인베니아는 얘는 상한가를 가서 못 털었기 때문에 내일 언제라도 예, 이 위로 올라가도 되고요. 오르비텍을 매매했고요. 그렇죠? 제가 말한 것들 다 했죠. 인지 컨트롤스를 좀 매매를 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예, 조금 적게 갔고요. 네, 아무튼 뭐 이런 종목들을 매매를 한 겁니다. 자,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뭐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에 대한 이제 이 자리 뭐 상승에 대한 어느 정도 해석이라고 뭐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분봉의 답이 있지만요. 예, 오늘은 이 자리에서 오른 게 예, 꽤나 많았어요. 이렇게 오르거나요. 자, 아무튼 그리고 이제 디피씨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피씨는 제가 말했죠. 이날 말했죠. 이날 제, 요날 요날 제가 딱 영상 올려드렸죠. 아, 이 디피씨가 이 위에 있는 최하단부에 갔고 이 사실상 목표가는 다 갔다. 여기 목표가는 다 갔다. 근데 이제 코스피라서 보통은 여기서 overshooting을 하지만은 이게 코스피라서 딱 정직하게 가고 죽은 것 같아. 얘가 육십일선 지지할 때까지 괜찮은데 여기 박스권 하단을 딱 온 순간 여기서 위험하다고 했고요. 그래서 조심해라고 했고요. 예, 그날 이후로 쭉쭉쭉 떨어지죠. 예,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백이십일선까지 왔죠. 예, 이런 거는 백이십일선은 이제부터 지지하지 못한다면은 진짜 죽습니다. 예, 한 번에 큰 예, 주포들의 운전이 끝나고 죽는 거기 때문에 여기 백이십일선을 지지하고 다시 여기까지 올라온지 보십시오. 아시겠죠? 매물을 받고 다시 지지하고 예, 올라간지 보십시오. 자, 키이스트는 제가 이제 독자 노선으로 갈 거라고 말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제 그날이 아마 이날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였나요? 예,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이 종목도 또한 이 종목은 아직 상승을 못했습니다. 이 종목은 아마 독자 노선으로 갈 겁니다. 이 백이십일선들 로스하고 야 한번 들고 가는 자리가 됐고요. 아마 장기적인 목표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 여기가 될 겁니다. 예, 기본적으로 장기적인 목표가는 일단은 저기가 될 거고요. 백이십일선 로스하고 해보는 겁니다. 쉽죠? 예. 엘비세미콘도 독자적인 노선으로 가는 거고요. 예, 이번에 양봉으로 지지해주고 이 왼쪽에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지해줬기 때문에 예, 앞으로도 예, 그냥 들고 가는 자리인 겁니다. 이십일선 로스하고요. 간단하죠? 초록뱀이 예, 초록뱀이 지금 초록뱀이 지금 예, 아리까리하죠. 이거 이거 조심하십시오. 이게, 이게 하트 차트라고 하는데 이거 예, 이거 야, 얕은 쌍봉으로 죽는 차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걸 조심하시고요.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 조정오면은 여기까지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버티는, 버텨야 되는 분들은 어, 어디에서 잡으신 분들입니까? 이 밑에서 잡으신 분들이 이걸 버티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신규 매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일 여기서 양봉으로 올라가면 잡아보는 거고요. 그렇죠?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아무튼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주주분들 축하드리고요. 예, 오늘 장도 제가 어느 때와 말한 것과 같이 그 추, 지지가 지지 상승하는 장이어서 시초 매매가 약하고 장중 매매를 계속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이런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가 예, 상승을 시원하게 해줘서 굉장히 예, 기분이 좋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축하드리고요. 예, 내일도 매매 천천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